헤드셋 벗어던지는 걸 추천함.
벌써요. 저희 집은 벗어도 들려요. 일로 놔둬도 뚫고 들린다더라.
벗었어요. 헤드셋 저 멀리 있었는데 한 젓가락 들 때마다 끼야악 하는 걸 들어보셨습니까?
<laughs> 이제 뽀삐 만나러 가야 돼. 나 이제 뽀삐 만나러 가야 돼. <laughs> 나 이제 뽀삐 만나러 가야 돼. <laughs> 알면서도 내 손, 내 발로 지옥으로 들어가야 돼. <laughs>
아니 저번에 폰 충전하면서 채굴하면서 게임하는데 거기서 비명 들려서 온 가족이 놀랬다고요.
아니 저번에 폰 충전하면서 채굴하면서 게임하는데 거기서 비명 들려서 온가족이 놀랬다고요.
아 키읔 키읔.
아키키키으.
<laughs> 난 알아. 이제 뽀삐가 날 반겨줄 거야. 다시 봐도 무서워. 다시 봐도 무서워. 아니 우리 애들은 뭐 이게 뭐가 좋다는 거야? 아니 이 괴물딱지 이빨 맞은 애가 뭐가 좋다고 그냥 엄마한테 엄마 오기 인형이 제일 좋더라고. 아, 이게 왜 이러냐고.
어머니 이상해요. 어머니가 힘든데 저희는
이상해요. 어머니가 힘든데 저희는 너무 즐거워요.
경찰에서 신고 안 들어오는 게 다행이다.
그 시프트 누르면 뛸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신 거죠?
어떻게 시프트요? 아니요. 몰랐는데요. 몰랐는데요. 나 그때도 걸어다니지 않았어? 나 그때도 걸어다녔던 것 같은데. 걸어다니다가 계속 죽어갖고 끝나지 않았어요? <clears throat> 일찍 일어나는 새니 24명 호스팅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나나나나나나. 나 저기 있는데도 또 쟤를 만나러 가야 되는 거지? 나 분명히 이거 영상 올렸던 것 같은데 저번보다 소리를 더 지르는 것 같은 건 왜일까? 안녕! 안녕! 잠깐만! 계란대 누가 내비게이션 좀 해봐요! 내비게이션! 야, 내비게이션 어디냐고, 내비게이션!
<laughs> 길이 없는데 만들어 가요? 길을 만들어야 되는 개척하는 길이야? 저 개척해야 돼, 길을? <laughs> 난 저 허기원 씨랑 만나는데 왜 자꾸 싫지? <laughs> 우리 애들이 허기워기 옷 입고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왜 내가 볼 때는 왜 이렇게 싫은 걸까? 우리 애들이 엄마, 엄마 허기워기 하는 거 보더니 엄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꾸꾸루 빙뽀 어쩔래미 저쩔래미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. <laughs> 탕탕님 어서와요. 뒤에 밀고 파치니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 여러분. 뭐하러 해. 이런 거 뭐하러 해. 까까까 놀기가 이렇게 힘들더라고. 안녕하세요. 허기워기씨 잠깐만요. 우와! <laughs> 허기워기씨 안녕하세요. 저리 가세요. 아, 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 생각이 없어. 어린이의 친구는 무슨 얼어 죽을 어린이의 친구야. 아, 진짜, 진짜 속들. 아, 내 작두 넣어버릴까 보다 진짜. <laughs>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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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기워기 씨 싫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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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세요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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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세요 싫어 저리 가세요 싫어요 저리 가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. 아, 싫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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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미쳐갖고 날뛰고 있어. 이거 앞이 있냐고. 아, 모르겠어요. 길이 없어요. 길 모르겠어요. 냐. 길 모르겠다고냐. 길이 안 보이잖아. 길을 만들어서 갈 수는 없잖아. 냐. 길이 없는데 어떻게 만들어. 나는 길을 개척하는 사람이 아니다냐. 양치 오케이 알겠습니다. 냐 귀에 귀 끼고 꺼내고 있으면 기억나겠지냐 안 보이겠지냐 알겠지냐. 저번에도 여기서 막혔던 것 같은데 맞아요 냐. 저기서 2시간을 뻐겼던 것 같아요 냐. 아, 이가 쓰려요. 이렇게 똑같은 게임이 2까지 나오다니. 이거 거짓말이야. 송신노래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 냐. 왜 이렇게 목이 타는지 모르겠어. 우리 애들이 이거 허기워기 진짜 나올 때마다 와 엄마 허기워기다냐 이러던데냐 이러던데냐.
싫다고 몇 번 봐도 싫다고 다시 봐도 싫다고 정말 싫다고 냥 싫다고 냥 싫다고 냥 싫다고 싫어 싫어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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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냐 싫어냐 저리 가냐 와 저리 가냐 저리 가냐 저리 가냐 저리 가냐 나 너무 싫으냐 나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으냐 너무 싫으냐 너무 싫으냐 너무 싫다고 냐 너 저리 가 저러냐 아 대저 대저 사람이 대저 말이냐 여기는 어디 있냐 오 사람 살려냐 사람 살려냐 사람 살려냐 나 싫다고 정말 싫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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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길 개똑같네 진짜냐 길이 개똑같으냐 왜 안 수그려주냐? 왜 나 자꾸 까먹지냐? 내 분명히 아까 설명을 들었는데냐? 이상하다냐? 문이 또 열리고 허기워기 씨가 나를 반겨주네요. 냐. 나를 반겨주는 허기워기 씨가 보이네요. 냐. 목을 뜯어버릴까 보다. 저놈의 목을 확 뜯어버릴 거야. 예. <clears throat> 나와 이 자식아. 나와! 나와! 나와. 아, 미안해! 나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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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기워기 아니야! 나 너랑 안 친해질 거야! 나오지마! 나오지 말라냐! 나오지 마라! 나오지 말라냐! 나오지 말라냐! 나오지 말라냐! 나오지 말라냐! <laughs> 문이 또 열려버렸어. <clears throat> 이상하다냐?
できないできないできない。絶対無理絶対無理。お茶です。 무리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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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절대로 무리입니다. 절대로 깰 일 없어요. 그냥. 깰 일 없어. 깰 일 없어. 또 아마 여기서 정신줄 놓고 비 오면 까야 이러고 저러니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이제 2시가 돼버리겠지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바이 짜이찌엔 하고 나는 가버릴 거야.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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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호기호기 안녕하세요. 아니 근데 나는 너랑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없다니까요. 저리 가주세요, 저리 가주세요, 제발 가주세요, 저리 가주세요. 아, 사람 살려요, 사람 살려요, 사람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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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아, 요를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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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를레요. 아마마마마마마마마 모르겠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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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네. 안 귀여워. 저요 어딜 봐서 귀여워요? 눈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안 귀엽다고! 손에 쥐나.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빼버렸다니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냥. 어서오세요. 냥. 호기호기는 안 친해지고 싶다냐. 100번 넘게 보니까 괜찮으시나요? 100번 넘게 보면 100번 넘게 봐도 적응이 안 될 것 같아. 내 목구멍 찢어지는 <clears throat> 게 먼저였지. 제가 먼저 쟤를 조지는 게 먼저였지. 나는 모르겠는데냐? 모르겠는데냐? 님들 고마워 무사해요. 저 정확히 말하면 51명의 시청자분들 고마워 무사하신가요? 냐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제발 잘했어요, 제발 잘했어요. 따라오지 마세요, 따라오지 마세요, 따라오지 마세요, 따라오지 마세요, 따라오지 마세요. 아, 나 길 잊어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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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안 보이네. 길이 안 보이네, 냥. 길이 안 보이는데, 냥. 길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냥. 고마 괜찮으신가요, 냥? 오! 오!
수분보증 감사합니다. 제가 저번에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멀쩡했어요, 그냥. 안 괜찮아요, 그냥. 호기호기씨 모가지를 뜯어버리고 싶어요. <laughs> 귀에서 케첩 나오네요. 맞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말했잖아요. 그 고막에서 케찹이랑 딸기잼이 같이 흘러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. 냥? 하고 있는 동안 클리어하고 왔다고요, 냥? 간땡이가 크시군요, 냥. 나는 간땡이가 작아서 힘들다냐. Hi, hello, welcome to my stream. 첫 플레이 15분 컷이라고요, 냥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냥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냥. 안녕하세요, 냥. 안녕하세요, 냥. 안녕하세요, 냥. 안녕하세요, 냥. 알타님 도망가려냐? 안녕하세요, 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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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다 부시고 와! 저 미친놈의 새끼! 길이 가까운데 갈 수가 없어냐? 갈 수가 없어냐? 갈 수가 없다냐?
애들 옆에서 잘 거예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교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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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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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이 새끼야! 안녕하한다고! No, 안녕, 안녕, no, 안녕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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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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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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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싫다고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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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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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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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아, 수그렸는데 잠깐만. 아, 수그렸는데. 아니야, 허기워기 싫어요. 그거 만들던데 안녕하세요, 어서오세요. 그저씨 안녕하세요, 어서오세요. 허기워기가 싫다고, 허기워기가. 저기 가야 되는데 손이 말을 안 들어. 손이 말을 안 들어. 바로 입구 앞인데. 바로 넘어갈 수 있는데. 수그려야 되는데 자꾸 옆으로 가. 자꾸 옆으로 간다고. 이거 맞나? 내 손이 뭔가 삐꾸가 됐나봐. 분명히 꼬리 보이는데. 분명히 꼬리 보이는데 안 눌려요. 버튼이 옆으로 자꾸 엉뚱한 걸 집어. 왜 이러는 거지? 내가 이래서 공포게임이 싫은 것 같아. 생각하게 멈추는 것 같으냐.
어머니 만수무강 하셔야 돼요.
만수무강 하라면서 이걸 추천해 주셨어요.
그만
이 사람아. 이 불속도 효자야. 안녕, 안녕. 허기워기 씨 안녕. 저리 가, 이 새끼야. 나 이번엔 할 수 있나? 이번엔 할 수 있나? 이번엔 할 수 있나? 이번엔 할 수 있나? 이번엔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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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말이 안 나와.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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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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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단 싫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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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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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나 이거 이 새끼야! 나 가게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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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게 해줘.
어깨포 상행복사.
내 손 내놔. 내 손 내놔, 이 자식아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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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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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있는 거 아니지? 잡고 있는 거 아니지? 잡고 있는 거 아니지? 잡고 있는 거 아니지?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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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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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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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, 없죠, 없죠, 없지, 진짜 없지, 진짜 없지, 진짜 없지, 진짜 없지, 진짜 없지, 진짜 없지, 없지, 없지. 어디로 가는 건데? 어디로 가는 거지? 나 여기서 떨어지면 되지나? 나 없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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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허교씨 막 위에 여기서부터 막 쭉 올라가고 하하하 이러는 거 아니지? <clears throat> 아, 나 오는 거 아니지? 오는 거 아니지? 오는 거 아니지? 오는 거 아니지? 막 길이 막 뚫려 있거나 막 이런 건 아니죠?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요를레요. 후후후후후 하. 하, 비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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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디오. 문 열어주세요. 문 똑똑똑 똑똑 녹녹녹.
불뿐님 안녕하세요. 그치? 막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아니지? 아니지, 아니지.
You opened my case.
어? 뭐라카노? 뭐야? 뭐야? 죽었어요? 끝났어요? 죽은 거야? 끝난 거야? 나 비디오 죽은 거 못 봤는데? 엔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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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딩 맞지? <laughs> 끝났어! 드디어 벗어났어! <laughs> 드디어 벗어났어! <laughs> 아, 이 어디지? 여기. 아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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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이어서 다녀. 아니요, 여러분. 저는 주말에 휴방입니다. 밥 넘어갈 것 같진 않은데 밥을 먹어야겠지? <clears throat> 챕터 3 나오면 2, 2, 2요? Hi, hi, hello. Welcome to my stream.
현황 성공.
아,
배를 들어라 오늘을
현황 성공.
나 뒷목이 뻗었는데 혈압.
위해서.
슈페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.
내 혈압 고키갱요. 내 혈압 괜찮은가요? 내 혈압 괜찮은가? 무사한가?